이제 이 차랑 작별입니다. 오늘 새로운 차 받으러 가요.
아, 썬팅 보소.
<laughs> 예뻐. <laughs> 안 보여.
제가 안내를 드리는 게 뭐냐면, 일단은 지금 전기 보호를 위해 잠시 후 전원이 꺼진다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
네, 네.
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지금 엔진
잘 지내자. 잘 가. 새 차에서 찍는 첫 영상입니다. 엄청 고민 끝에 고른 차여가지고 약간 애착이 더 가는 것 같고 한국에서의 첫 차라서 좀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. 딱 새 거일 때만 느낄 수 있는 이 비닐 감성. 여기도 이렇게 비닐. 여기도 이렇게 비닐.
다들?
응. 고속도로를 한 번도 안 타봤네?
사백 미터 앞 송현초교 사거리에서 분당 수서로 방면 좌회전하세요.
끼니까 이쁜 것 같지?
새 차에서 바라본 첫 한강. 오늘 하루 동안은 창문을 내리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거 떼지 말래요. 무선 충전 중. 저희는 육 인승이에요. 새 차에서 바라본 남산타워. 우리의 첫 주차.
됐어.
아, <laughs> 아까 한 바퀴 돌고 왔었어야 됐어. 어, 너무 화사하다.
거기가 좀 찜인 것 같긴 한데.
오버 조명.
아니, 국물을 왜 다 부어?
음. 몇 시, 몇 시라고?
두 시 사십 분.
병원으로. 다시 비닐을 take off.
와, 시원하다.
기분이 어때?
어?
이제 끝났어, 오빠.
기분이 어때?
어, 죽여, 죽여.
이건 내가 뜯어야지.
내가 이따가 구워 보여줄게. 어떤 사람도 새 차를 이렇게 바로 따다닥 하는 거 있잖아. 칙칙칙칙칙 이거 있잖아.
아, 에이에스엠알처럼.
어, 살짝.
여기 있다. 나와.
큰 상품까지 차를 잘 돌봐야 돼.
와.
어, 됐네. 야, 팔도 안 난다.
차 엄청 크다 이거.
간장이 타서 이 불이 올라오는 거야?
음, 기름도 지금 떨어지고 생겼어요.
어머니 안 탄 부분 드세요.
어, 와.
<laughs> 다시 다시. 짠.
저는 아빠는 안 보여.
어? 아, 안 보이지, 뒤로. 하나, 하나, 둘, 셋.
붕붕이 첫 세차. 오, 무지개. <laughs> 쳐다보셨어.
이 정도?
어, 완전 귀여워.
안에 있을래.
<laughs> 예뻐, 안 예뻐? <laughs>
맞아요. 네.
사진 찍어야 돼. 양쪽에서 이렇게 서서 이렇게 리본이 바람에 날리니까 이렇게 잡아, 리본 끝을.
아, 야, 이걸 무슨 저 해줬냐?
어, 해주셨어.
하나, 둘, 셋.
어, 날씨 봐.
네, 됐습니다.